다 했다.
다 했다.
초 키시는 여러분들 이번 달도 덕 많이 가라고 빌어.
금사 청카바님 쿠키 1000개 감사합니다.
우와.
너무너무 추운 날 초하루 수고하십니다. 또 다른 한 달 힘차게 기운내 봅시다.
예, 화이팅 합시다. 초를 또 이렇게 키게끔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했어요, 저는.
펴펴.
여러분들 초를 또 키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. 초 켰어요. 다들 잘 하는 일, 하고자 하는 일 잘 되게끔, 바라고자 하는 일 이루어질 수 있게끔 앞날 밝혀달라고
정유블랙님 추천 감사합니다.
기도드리고, 금와티비 시청하시는 분들, 초 켜시는 분들 다 덕 많이 가라고, 믿음만큼 믿음 있는 사람들 더 덕 많이 받고 매달 매달 초 켜는 보람 느낄 수 있게끔 보살펴 주세요 하고 기도했습니다. 축원 올렸습니다. 이렇게. 아프신 분들 아프지 말게 건강 지켜주시게끔 빌고, 돈 많이 벌라고 하시는 일 잘 되길 바라시는 분들 있잖아요. 뭐 가게를 하든 자기 본인 업이 있는 영업하시는 분들 돈 많이 벌라고도 기도했고 다 했습니다. 그래서 마음속으로 각자 뭐 저희 방송 보면은 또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, 또는 이제 일할 때 그래 열심히 하자, 초도 켰는데 감사합니다, 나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, 또는 안 아프게 해주세요, 이런 부분 한 달 동안 또 되새기면서 열심히 노력하십시오. 이게 정말 이제 한 달이 되고 두 달 되고 세 달 되고 매달 키잖아요. 달라요. 왜 싸니까는 잘 모르겠지. 우리도 한 20만 원씩 받을까? 그러면 좀 알려나? 예. 그지? 그래서 꾸준히 봐주시고 또 후원도 해주시고 하시니까 감사하죠. 또 보러 와주고 하잖아요. 여러분들 저 오늘 이번에 초 켤 때는 왠지 울컥했어.
금.
초 기도하는데. 모르겠어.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고. 벌써 1년이 돼가잖아. 12월 되면 이제 지금 12월이지. 아직 음력으로 11월인데 글쎄 이제 우리 다 같이 한 살 먹어가면서 우리 사는 거 이렇게 보는 거잖아. CCTV처럼. 뭐 정모도 하니까 얼굴이라도 보니까 그래도 더 다행인 것 같아. 가족 같은 힘든 거 기쁜 거 같이 기뻐하고. 아.